들어오는 입구 육 번, 중간에서 그림을 그린다 십칠 번, 오른쪽에 있는 침대를 본다 이십팔 번, 왼쪽 계단을 올라가는 친구를 본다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이런 게 호호로또 라인 꿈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화장실 들어가는 위치 사십이, 저 멀리 서 있는 사람 위치 십사, 화장실에 들어가니까 또 서 있는 사람 위치 삼십칠. 꿈 분석이고요. 결과값이고요. 호호로또 라인 꿈입니다. 천백팔십사 회 꿈 일 번이었고요. 이번 주 로또는 호호로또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꿈으로 분석하는 호호로또입니다. 천백구십삼 회 이월꿈수 로또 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저번 주 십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이 등 십일 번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또 하나 추가할 게 있더라고요. 보면 어깨, 제가 여기서 어깨 동무하는 게 일단 삼 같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삼은 추가해 둘게요. 어깨 동무에 일 뿐만 아니라 호호로또 기초수로 이렇게 삼은 호호로또 기초수로 추가해 두고요. 삼이 아니라 뭐 이십삼일 수도 있겠죠. 이, 이건 너무 절묘하게 여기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깨 동무 어쨌든 삼 끝으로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어깨에 십 번하고 십육 번이 있더라고요. 어깨. 어깨에 십 번하고 십육 번이 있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 어깨에 십 번, 십육 번 이게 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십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이렇게까지 줄 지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깨 동무 삼 끝으로 봤을 때는 이십삼, 어깨로 봤을 때는 십 번, 십육 번. 그래서 요거 어깨도 좋았죠. 그러니까 찾아냈으면은 일단 어깨 동무로 뭐 근처 가, 갔으니까 이십삼 번으로. 그리고 이번 주는 이렇게 천백구십삼 회니까 파란색이거든요. 어, 이번 주 이월 꿈수는 파란색인데 친구. 지금 여기서 보면 십 번, 십일 번 뭐 책 있는 위치 너무 정확하게 나왔잖아요. 어, 책 번호도 십육 번, 사십 번 나오고 군인도 십 번, 십육 번 이렇게. 아, 나는 그 병사에 이렇게 할 때 그 병사. 그리고 노래도 십 번, 삼십구 번 나오고 어깨, 그 다음에 엄마, 동생 나왔는데 친구가 아직 안 나왔어요. 어, 친구여 막 노래 부르죠. 오오오 친구여. 그런 게, 아, 이게 과연 노래로 나왔는데 그런 단어가 나올 것인가. 다른 노래도 있는데 왜 그런 노래가 나올까라는 생각에 노래 번호 십 번, 삼십구 번 나왔으니까 그럼 친구에다가 한번 세모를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자 뭐 목, 살인, 꼬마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아, 집 번호나 아니면 여자 번호가 한 번 더 나올까? 근데 여자 번호가 이미 여자 두 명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두 개 나왔잖아요. 십육 번, 사십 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는 뚝 딱히 더 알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그 집 번호는 생각하고 있는데 조금 더, 어, 좋으면, 신규꿈에서 좋으면 또 생각해보고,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고요. 여기서는, 어, 제가 한 칸 떨어져서 창문가, 창가에서 한 칸 떨어져서 앉았다 그랬죠. 위치도 근데 되게 잘 잡았죠. 원래 저번에 도서관 나온 다음에 이 똑같은 데에 앉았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어, 위치도 이렇게 잡았는데, 어휴, 진짜 나왔어요. 위치 너무 잘 잡았고, 여기도 강조 잘했고, 그 다음에 엄마 꿈이었는데 소나기 십일 나왔단 말이에요. 소나기 십일, 그래서 소나기가 많이 내리고 많이 내린다. 예, 뭔가 소나기니까 당연한데 어, 그래서 일이 아니라 십일 나, 나온 것 같은데 끝나는 것까지 본다 그랬는데, 어, 오 주차 육 주차에 한 번 더 볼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일단은 한번 또 봐볼게요. 그냥 연달아 계속 봐볼게요. 이 소나기가, 어, 혹시나 뭐 어쨌든 많이 내리니까 한 번 더 보긴 할게요. 그리고 꿈 오 번 위에서 할아버지 육굿을 쳐다본다. 바닥에 일 층에 있는 바닥에 할아버지 육굿을 쳐다본다. 육구 삼십육, 일 끝은 사십일 그랬는데 삼십육, 육굿이 나왔습니다. 바닥에 보라 삼십구, 사십까지 나오고 바닥, 바닥에 세 명이 나왔네요. 바닥에 세 명, 뭐, 바닥에 세 개까지 어, 나올 줄은 몰랐지만은 그래도 삼십육은 이렇게 예상했었죠. 그래서 어, 삼십육 나왔는데 할아버지 번호가 안 나왔어요 아직. 그래서 할아버지 번호에다가 세모 치겠습니다. 뭐 그렇게 강하게 보는 건 아니지만은 왜냐면 이 삼십육으로 나왔잖아요. 이 바닥에 삼십육. 그러면 이제 또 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아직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신규꿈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어, 레이더에 포착해 놓은 다음에 한번 좀 지켜볼게요. 여기서는 교통사고 사십구, 사십이 나왔고요. 엄마 꿈이었죠. 엄마 꿈 저번 주 뭐 트럭도 그렇고 소나기도 괜찮았어요. 음, 지금 생각나는 트럭도 이제 여기다 박았잖아요. 그러니까 아, 교통사고 났는데 그럼 트럭, 트럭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엄-, 자동차 이십이라든가 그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이월 꿈수까지 진짜 대박입니다. 뭐 두 개 이렇게 두 개 정도 동사무소 화장실 빼놓고 전부 다 나왔어요. 식당 삼십구, 의자 십육, 사다리 십일, 돌다리 십일, 뭐 물번호, 이거는 물번호 돌다리 어, 또 많았기 때문에 돌다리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다. 사다리도 세 개였는데 두 개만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나온다. 아, 요거 괜찮았고, 의자 왔다 갔다 하는데 육 주차까지 갔으니까 어, 아, 얘가 안 나오네. 그래, 얘, 얘를 해보자. 이렇게 딱. 어, 식당도 그렇고요. 저번 주 깔끔하게 나온 번호들이 이 짧은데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그 멤버십 꿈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런 것도 그렇고, 요거 위치, 제 위치도 그렇고. 멤버십 영상 보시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 결제하시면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 주는 핑크색, 이번 주는 파란색입니다. 저번, 이번 주는 파란색. 저번 주 육 주차를 보면은 그래서 식당 번호 삼십구가 나왔었고, 의자 십육 뭐 이런 거, 동사무소는 안 나왔고, 여기 육 주차에 잘 쳤죠? 요 남은 거 식당, 의자. 아, 이 육 주차에 나오네요. 그래도 잘 빼먹지 않고 잘, 어, 포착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의자 십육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잘 서로 겹치면서, 어, 포착을 잘했죠. 이 위치. 음. 여기서 저번 주차 뭐 발, 뭐 시장, 마지막에 시장 나오네요. 그러니까 역시 그래서 제가 시장이 아무래도 역할을 했는데 언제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거 뭐 이런 것들은 다 다른 거에서 했었죠. 이게 바닥에 있는 할아버지 삼십육, 뭐 의자, 이월꿈수에서 의자 십육 이런 거. 그리고 여기서는 고릴라가 한 번 더 나왔네요. 고릴라. 아, 고릴라 왜 이렇게 잘, 잘 나왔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고릴라 잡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어쨌든 되게 뭐 네 번이나 나왔네요. 네 번이나 고릴라가. 이번 주 육 주차입니다. 이번 주 육 주차고요. 음, 저번 주에는 여기서는 뱀 나왔었고, 뭐 이게 남은 게 아니, 남은 숫자나 뭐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냥 이거는 아 이렇게 나왔구나 이렇게 보고 가는 거고요. 뭐 재봉틀. 이때 꿈 진짜 좋았죠. 요거 분-, 분석 되게 잘했죠. 원래 재봉틀로 생각할 수 있었는데 첫 주에. 근데 저렴하게 하-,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그러면 이거 이십삼보다는 저렴하게 이십이일 것이다. 요거 잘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책번호, 어, 저번 주 책번호 이런 것들 나왔었고, 미소, 여기서는 아 그러니까 닭이 나왔어요. 닭이. 예, 그죠? 닭이 지금 닭이 계속 안 나와가지고 과연 마지막 주차에 나올까 했는데 결국엔 닭번호 십 번이 나왔습니다. 그죠? 어, 닭번호 나왔어요. 여기 아니더라도 닭, 다른 거에서 다른 꿈에서 다, 어, 십 번은 많이 했죠. 꿈 오 번 저번, 어, 저번 주 나온 거는 수류탄, 수류탄 십일, 그 다음에 도망 이런 것들이 나왔네요. 저번 주에는 이 순서가 참, 음, 어쨌든 뭐 미사일 나온 거 보면은, 음, 나올 만한 애들은 여기도 다 나왔습니다. 여긴 사진, 사진이 한 번 더 나왔고, 아 이거는 저번 주가 아니었죠. 그리고 오 주차입니다. 오 주차. 아, 그 다음에 책번호 십육, 사십, 그 다음에 뱀, 그 다음에 목번호, 목번호 이런 것들도 역시나 남은 숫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쉽게 알 수 있는 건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보는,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 아 이런 게 나왔구나. 여기서는 돌번호 한 번 나왔고, 도망, 음, 도망 나왔고, 컴퓨터 이십삼, 메인보드 사십. 이 꿈도 원래는 사실 되게 좋았어요. 이 메인 컴퓨터보다 좀 더 클 수는 없냐 그랬을 때 이십팔보다 큰 이십구가 나왔죠. 컴퓨터, 큰 컴퓨터. 여기서는 장원영 프로필이 나왔었는데, 어, 프로필이 나왔었는데 지금 여기 좁은 길 뭐 이렇게 나왔다 치면은, 아니 골목길. 근데 요거 노점상이 제가, 음, 노점상 분명히 이렇게 봤었긴 했는데 과연 이게 영향을 줄지 모르겠어요. 노점상이. 장원영이 뭔가를 가판대에서 뭔가를 팔고 있다. 장사를 하고 있다. 아, 노점상 정도 혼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노점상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 주차 됐으니까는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여기다 노점상에다 한번 세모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사 주차 저번 주에는 여자가 나오네요. 여기서는 여자 십육, 사십, 화장실이나 뭐 계단 이렇게 보, 어, 이렇게 보기도 했었는데, 그럼 이게 지금 동창이라든가 계단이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소변이 아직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간 주차죠. 사 주차니까 중간 주차인데 여기 뭔가 이렇게 가능성 어쨌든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어, 봐뒀다가 신규꿈에서 좀 겹치는 게 있으면 좋을만 할 것 같아요. 예, 여전히 뭐 화장실이랑 계단 이렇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사다리, 어, 사다리가 세 개니까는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어, 확실히 한 번 더 나왔죠? 잘 쳤죠? 어, 바로 이어서, 이어서 바로 나왔어요. 사다리. 아, 저 참 재밌는 꿈이에요. 이것도. 흰색 삼십구가 나왔고요. 아, 그럼 또 이거 생각할 수가 있는데, 흰색이 지금 뭐 사다리가 세 개였잖아요. 그럼 흰색을 그러면 한 번 더 볼게요. 흰색을 한 번 더 볼게요. 왜냐면 사다리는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까지는 이제 더, 더 알기 쉽지 않지만 만약에 한 번 더 나오더라도, 근데 한 번 더 나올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도 제가 지금 사로 판단했잖아요. 이 사다리 자체는 이렇게 있었는데 이 위에 빗금이 있잖아요. 이렇게 빗금. 그래서 이게 지금 그때 제가 십사를 좋게 봤었는데 이 사 쪽이 지금 요 사 쪽이, 어, 요 사 쪽이 좀 남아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흰색에다가 한 번 더 보고요. 어, 이 빗금이 약간 지금 계속 거슬려요. 뭔가 더 나올 것 같은 이 사 관련돼서. 그리고 사 주차, 여기도 사 주차 골목이랑 계단 이렇게 세모치겠습니다. 이제, 어, 저번 주에 전지현 프로필이 한 번 더 나왔는데 골목이 한 번 더 나왔잖아요. 예, 골목. 근데 제가 이게 골목 얘기할 때 골목으로 도망친 다음에 우리 편이 좀 도와주고 다시 또 골목으로 치고 뭐 막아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골목이 한 번에서 끝나지 않지 않을까. 그래서 골목을 한 번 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번에 의자 엄마가 막 꿈에서 왔다 갔다 한 거 이월꿈수 육 주차 그것도 막 의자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잖아요. 육 주차, 이제 이번 주는 칠 주차긴 하지만 이번 주는 칠 주차인데 그래도 의자가 지금 나온 다음에 꿈을 생각을 하면은 의자를 들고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아, 십육 도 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골목 세모, 어, 그 다음에 같이 이렇게 여기도 이제 같이 뭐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계단도 같이 이렇게, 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대문도 나왔고 도망도 나왔고 뭐 전지현 프로필 한 번 더, 골목 십육 이렇게 나왔어요. 사 주차입니다. 뭐 이 꿈은 뭐 상당히 너무 좋았죠. 아홉 시 가리키는 거. 그리고 삼 주차 삼촌 십육이 나왔네요. 삼촌 십육. 아, 삼촌 십육이 나왔다는 건 이 장면에서 뭔가, 어, 또 시작한다는 건데, 뭐 이거는 그냥 지켜볼게요. 조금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다리 십일이, 다리가 한 번 더 나왔어요. 뭐 다른 뭐 삼각형이나 뭐 이런 거보다는 다리 십일이 더 나왔어요. 어, 그렇고요. 그리고 요거는 돌다리는, 어, 주초 분석에서 설명을 했었죠. 요거는 설명을 했었고, 그것도 같이 보고, 어, 볼트에서 삼십육이 한 번 더 나왔네요. 볼트에서.
근데 이게 또 건덕지가 있잖아요. 바닥에 있는 이 바, 첫 주에 이 일 끝이 바닥에 있는 일 끝이 사십일이 나온 다음에 일이랑, 그다음 이게 육각형이라고 했죠. 육각형. 육각형이 바닥에 있다. 확실히 뭐 이게 좀 일을 하네요. 이것도 바로 그 다음 주에 바로 나온 거 보면은 역할을 하네요. 육각형이라는 게 바닥에 있는 육각형 삼십육, 이런 걸 제가 바닥에 있는 할아버지로 알려드렸죠. 할아버지 육, 뭐 바닥에 있는 삼십육, 뭐 이런 식으로 봤었어요. 이월꿈수 여기까지 하고요. 토요일 열두 시 오 분에 뵙겠습니다. 열두 시 오 분에 신규꿈 일 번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멤버십 가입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면 가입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고요. 꿈 이 번부터 유튜브 멤버십 영상입니다. 공개 영상 시간과 유튜브 브이아이피 영상 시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호로또는 당첨을 절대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